네. 저는 천연 염색을 기반으로 해서 섬유공예나 섬유예술을 하고 있는 장경애라고 합니다. 제 작품을 보시면 어디선가 본 듯한 그 수명이 다 됐네요. 네. 어디선가 본 듯한 그런 이미지이실 거예요. 지금 여기 두 작품은 나무를 소재로 해서 제가 이제 염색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바느질을 넣어서 이렇게 작품을 완성을 했고요. 보시면 눈이 좀 시원해지면서 편하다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푸른색이죠. 여기 둘러보시면 푸른색이 많으실 거예요. 그 푸른색은 쪽이라는 염료로 제가 염색을 해서 바느질하고 누비고 하는데요. 그 푸른색은 쪽이라는 식물로 염색을 하는데 그 쪽이라는 그 푸른 초록색 식물 속에 푸른색을 갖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 제가 오랫동안 천을 담그고 또 거기에 나온 무늬들을 보고 상상해서 마무리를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작업은 우리가 어렸을 때 밤에 하늘을 쳐다보면 별이 반짝반짝 빛나잖아요. 그 별이 빛나는 그 모습을 상상해서 제가 별을 표현하고 별빛이 쏟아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한 별 헤이는 밤이라는 작품입니다. 그리고 여기 양쪽에 보이는 거는 산맥, 저는 산을 보고 있으면 그 산맥에서 느껴지는 그 편안함을 많이 느끼고 좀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. 보시면 산맥이 이렇게 이어지는 이렇게 또 하늘하고 표현을 한 작품이고요. 여기 보이시는 거는 제목이 꽃이 피다예요. 쪽으로 염색해서 꽃을 표현하고 그 표현한 그 작품의 암수를 단추나 비즈 이런 걸 가지고 제가 표현하고 있습니다. 편하게 이렇게 둘러보시고요. 오늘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